문재인이 대통령이 되면은 광화문 시대를 열어서 평범한 시민들과 퇴근길에 막걸리도 마시며 격의 없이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다는 애당초의 약속은 저버리면서 백 회 어린이날을 맞아 어린이들과의 약속은 지켰다. 퇴임 바로 닷새를 남겨놓고 맞게 된 백 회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 그가 약속한 대로 어린이 아흔 명을 청와대에 불러 부부 동반으로 어린이들과 함께 즐겁게 어린이날을 진행한 것이다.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국가가 주최하는 어린이날을 청와대에서 진행하며 일반에 공개하기 시작한 전례를 따른 것이다. 청와대에서의 어린이날 행사는 이명박, 박근혜 등 전 정권에서도 진행했던 것이니까 이번 문재인 대통령의 어린이날 청와대 행사는 전 정권의 전통을 반대 없이 이어받은 것이다. 이렇게 보면 문재인은 마지막 오 일간의 청와대 어린이날 행사가 아름답게 보이지만은 객관적인 관점에서는 어딘가 어색한 감을 감출 수가 없다는 것이다. 그것은 이와 같은 어린이들과 소통의 격을 높여 지난 오 년 동안 국민들과의 약속을 이처럼 지키고 그야말로 그의 약속대로 광화문 시대를 통해서 국민들과 소통을 해오면서 임기 마지막 오 일 어린이들과의 약속처럼 국민들과의 약속도 지켜왔다면 이번 어린이날의 의미가 돋보였을 것이다. 그런데 후임 대통령 윤석열이 전 정권에 의해 구중궁궐처럼 폐쇄됐던 청와대를 항상 개방해서 온 국민이 언제라도 찾을 수 있는 시점을 바로 눈앞에 두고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부터의 행사라고 하지만 며칠이면 퇴임해야 할 시점에 어린이날을 빌미로 청와대를 개방하며 안명의 어린이들과 소통하며 이를 통해서 국민과의 소통을 보여주는 쇼 같은 생각이 든다는 것이다. 물론 지난 오 년 동안 국민과의 소통을 원활히 해왔다면 이번 어린이날 행사도 진정성이 엿보이며 퇴임이 아름답게 보였을 것이다. 그러나 지난 오 년 동안 생긴 문제들을 진정성 없는 쇼로 해결하는 전례로 인해서 때마침 후임 대통령이 실질적인 국민과의 소통을 시도하는 시점에 공교롭게 어린이날 행사가 진행됐기 때문이다. 그래서 있을 때 잘하라는 격언이 틀린 말이 아님을 다시 한번 입증한 것이다.